안녕하세요. 이 강의에서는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이론에 나오는 주요 개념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소개할 개념은 여러 가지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의 균형과 통합, 자아정체성, 발달적 위기, 발달 과업, 연속성과 동일성, 후성설 또는 후성원리. 여러 가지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의 균형과 통합 또는 나는 누구인가. 사람이 살아가는 가운데 나는 많은 역할을 맡게 됩니다. 아이로서의 나, 몇째 아들, 딸로서의 나, 부모, 회사원, 시민 등등으로서의 나. 이 수많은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는 서로 충돌하는 것이 많습니다. 어떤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를 강조하다 보면 다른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가 괴로워하고 그렇잖아요. 부모로서의 나와 직장인으로서의 나의 균형을 잡기가 힘들듯이 말이에요. 그 여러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를 생물학적 발달 단계에 따라서 그리고 단계에 따라 변하는 사회의 기대에 따라서 균형을 잡고 통합하면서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과제다. 그 과제를 단계마다 고비마다 잘 해결해 나가야 심리사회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 에릭슨 이론의 요지입니다. 자아정체성. 먼저 자아정체성이 뭐냐? 우리는 살아오면서요, 자기소개서를 여러 번 쓰게 되잖아요. 자기소개서, 내가 누군지 소개하는 건데 나에 대해서 뭘 쓰지? 나는 누구지? 머리가 좀 아프죠? 어떤 계기에 스스로에게 묻기도 합니다. 나 누구지? 나 누구지? 이게 바로 정체성에 관한 질문이에요. 자아 정체성은 다름 아닌 나를 다른 사람과 구별해주는, 나를 나이게 하는 것 또는 그러한 인식이나 느낌이에요. 에고 아이덴티티, 느낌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자아 정체감이라고도 합니다. 짧게는 그냥 정체성, 정체감. 제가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어린이에게 누구예요? 이렇게 <laughs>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 똘망똘망한 눈으로 나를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나는 홍길동이에요. 우리 형은 홍땡땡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김땡땡이고 우리 아빠는. 이쯤 왔을 때 저는 당황했어요. 이거 내가 잘못 물어본 거네. 요즘 같은 험한 세상에 말이죠. 나 수상한 사람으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아무튼 그 어린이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요, 이 어린이가 답한 것이 바로 그 발달 단계에서의 자아 정체성이에요. 어머니가 아들에게 너는 우리 집 맏아들이야. 그러니 공부도 잘해야 하고 말도 잘 들어야 하고 이런 말을 하면 청소년기에 들어간 아이는 나는 그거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나 앤가? 어른인가? 이러기도 하고요. 나 누구 엄마야, 누구 아빠야, 누구 딸이고 누구 아들이야, 대리야, 과장이야. 나 그거 말고 나는 뭐지? 나는 없나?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이 말이죠. 5살, 15살, 20살, 40살, 70살에 같을 수가 없습니다. 성숙 발달에 따라, 즉 단계에 따라 달라지죠. 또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분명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 앤가? 어른인가? 나 아들인가? 어머니인가? 나는 없나? 이렇게 내적 갈등이 올 때가 있죠. 그것을 발달적 위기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나왔지만 말이죠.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답은 하나가 아니죠. 홍길동으로서의 나, 몇째 딸로서의 나, 누구 아버지로서의 나, 직업인으로서의 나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사람 안에 있는 그 여러 가지의 뭐뭐로서의 나가 충돌하지 않으면 좋겠는데요. 그 뭐뭐로서의 나는 충돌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나는 딸로서의 나를 따르자면 내 아이의 어머니로서의 나가 희생되어야 하고, 직업인으로서의 나를 따르자니 내 가정이 소홀히 되고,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뭐뭐으로서의 나들을 가지고 균형을 잡고 그 여러 뭐뭐로서의 나를 통합하기가 정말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에릭슨에 따르면 우리는 살면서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보편적으로 8번 던지게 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8번의 발달적 위기를 겪는다는 뜻이에요. 8단계라고 해도 되겠죠. 매번 이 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각 단계마다 수행해야 하는 과제가 있는데요. 그것을 발달 과업 또는 발달 과제라고 부릅니다. 발달 과업, 무슨 말을 하려는 거냐? 반복 정리하면 에릭슨에 따르면 인간은 일생을 통해 총 8개의 단계를 거치는데 각 단계마다 특징적인 위기 또는 갈등이 존재한다. 발달적 위기. 각 단계에서의 갈등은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해결되어야, 즉 발달 과업을 잘 수행해야 다음 단계에서의 갈등 또는 위기에 성공적으로 대처하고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달 단계가 여럿 있을 때 이전 단계의 과업을 잘 수행해야 다음 단계의 발달 과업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준비가 된다. 이런 뜻의 얘기는 에릭슨의 이론뿐만이 아니라요. 발달 단계, 단계라는 단어가 붙은 모든 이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피아제, 프로이트, 콜버그 등등 모두 발달 단계 이론이니까 같은 얘기들이 나옵니다. 아시죠? 자아정체성, 자아정체감이란 정리하면 나는 다른 사람들과 구분되는 특징을 가진 고유한 존재라는, 나는 나라는 총체적인 느낌이나 인식을 뜻한다. 총체적인 느낌이나 인식, 총체성에는 자신의 사고방식, 가치관, 관심, 태도, 동기 등의 다양한 심리적 측면들, 다양한 행동적 측면들, 그리고 신체적 측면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러한 것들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통합되어서 나라는 인식이나 느낌, 즉 자아정체감을 형성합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자아정체성은 연속성 또는 계속성을 가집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과거에서 현재 그리고 미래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나 자신은 변함없이 동일한 사람이라는 느낌이나 인식을 가진다는 말이에요. 8번에 걸쳐서 자아 정체성을 형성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들을 복수죠. 발달에 맞게 통합한다는 것이지 내가 다른 나로 바뀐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아 정체성은 동질성, 계속성을 가진다. 혼동하지 마세요. 후성설. 에릭슨의 이론을 공부하다 보면 에릭슨 이론은 후성설이다. 후성적 원리에 기초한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점성설이라고도 해요. 후성설, 후성적 원리가 뭐냐? 문자 그대로 후에 형성 발달한다. 점진적으로 형성 발달한다. 이런 뜻이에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후성적 원리는 유기체는 계통발생적으로 상호 관련된 일련의 단계를 거치면서 점진적으로 형성된다는 원리다. 처음부터 잠재적으로 존재하는 특성들이 발달의 결정적 시기에 발달하면서 동시에 전체적으로 통합된다고 보는 원리다. 여기 중요한 얘기 나오니까 잘 들어주세요. 신체의 각 기관은 계획표에 따라 후성적으로 발달하는데 제때 발생해서 성장해야 하는 특정한 시기, 우리가 아는 용어로 결정적 시기라고 하죠. 결정적 시기에 성장하지 않으면 성장이 지연되며 다른 기관의 발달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렇다면 이 얘기는 부정적 영향이겠죠? 지연된다면. 또 제때에 발생해서 성장하면서 각 기관, 각 부분들은 그 비율에 있어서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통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위면 위, 간이면 간이 다른 기관들과 비율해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지나치게 크거나 작다면 건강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적절한 비율이나 적절한 계열에 혼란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결과는 과잉으로 인한 괴물이 되거나 결핍으로 인한 괴물이 되고 만다고 합니다. 과잉도 부정적이고 결핍도 부정적이다. 이 후성적 원리는요, 발생학에서 발전한 유기체의 원리예요. 에릭슨은 이 유기체의 원리가 인성발달, 자아정체성 발달에도 적용된다고 봅니다. 이 강의에서 나왔던 용어들을 한번 상기해 볼까요? 여러 가지 무엇 무엇으로서의 나의 균형과 통합, 자아정체성, 발달적 위기, 발달 과업, 연속성과 동일성, 후성설. 다음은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의 8단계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